자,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 우리 먼저 오성택 박사님은 성결대학교 신학과를 졸업하시고 서울신학대학교 신학전문대학원, 한국외국어대학교 교육대학원, 연세대학교 연합신학대학원, 이스라엘 하이파대학교 대학원을 수료하셨습니다. 그리고 미국 애슐랜드 대학원에서 목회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아메리카 이반젤리칼 유니버시티에서 명예신학 박사학위를 취득하셨습니다. 전주지방회장 기성이지요. 예, 총회 유대현 이사님, 교단 구역공과 집필위원, 그리고 여러 가지 상도 받으셨는데요. 어, 법무부 장관상, 국무총리 표창을 받으셨습니다. 강의 경력은 전주대학교에서 십삼 년 동안 객원교수로 활동하셨고, 군장대학교 겸임교수, 서울신학대학교 목회신학연구원 겸임교수로 활동하셨습니다. 일반 경력은 월드비전 전북 지역본부 교회 협력위원, 사랑의 열매 전북사회복지공동모금회 운영위원, 그리고 현재 군장대학교 석좌교수, 여천연구소 소장님으로 계시면서 문준경 전도사 순교기념관 이 대 관장님으로 지금 현재 활동하고 계십니다. 역서로는 칼 쿠파시의 칼 바르트의 생애와 사상의 역서를 가지고 계십니다. 이어서 윤상문 박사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윤상문 박사님은 서강대학교 인문대학 영어영문학과 독어독문학과를 졸업하시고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총신대학교 일반대학원 티에이치엠, 연세대학교 일반대학원 박사과정을 수료하셨습니다. 강의 경력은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구약학 강사를 하셨고 칼빈대학교 신학대학원 역시 구약학 강사를 역임하셨습니다. 오사카 신학대학에서 구약학을 강의하셨습니다. 현재 어, 기독교 학술원 상임이사로 계시고 어, 킹덤북스 대표로 활동하고 계십니다. 저서 활동으로는 조나단 에드워드의 어, 삶과 신앙, 그리고 고전 히브리어에 대해서 어, 역서를 가지고 계십니다. 일단 어, 일, 어, 현재 어, 이렇게 활동하고 계시는데요. 두 분 영예로운 박사, 명예박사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상 보고드립니다.
우리 어, 명예박사 학위를 받으시는 분은 사회적으로도 인정이 되고 또 대학원의 심사에 걸쳐서 이렇게 두 분 모시게 됐습니다. 먼저 오성택 박사님 앞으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학위기 성명 오성택, 생년월일 천구백오십오 년 팔월 십육일, 상기인은 사십 년간 목회 사역으로 지역사회 복음화와 법무부 교정위원으로 교정선교사에게 공헌하고, 어, 선교에 앞서서 대학원의 심의를 거쳐, 어, 명예 철학박사학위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총장 김도경 박사. 패도 있습니다. 아, 패를 받으시고요. 사진을 한번 잘 찍으시고, 네, 저쪽 앞에서
자, 여기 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자, 한 번 더요. 네, 됐습니다.
우리 크게 한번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윤상문 박사님. 학위기 윤상문 천구백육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 상기인은 킹덤북스 대표로 신학저술 활동과 후학 양성을 위한 강의에 성심을 다한 공로를 인정하여 본교에서는 대학위원회 심의를 거쳐 명예철학박사학위를 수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총장 김도경 박사.
자, 여기 보시고요. 촬영하겠습니다. 한 번 더요. 꼭 체력 보이게. 네, 자, 한 번 더요. 네, 됐습니다.
예, 다음은 우리 두 분 명예 박사님을 위해서 크게 한번 축하의 박수 한번 해주시고, 학위 수여자들을 위해서도 다시 한번 축하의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학위 수여식은 끝났고요. 수상자들이 있습니다. 이사장님과 총장님 상이 있는데요. 어, 우리 졸업식은 다 와서 이렇게 받으셔야 되는 게 맞고, 상은 또, 어, 덤으로 이렇게 받으시는 거니까 명, 어, 호명하면 자리에서 일어서시고 대표로 이사장님 상 한 분, 총장님 상 한 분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어, 이사장님과 공, 어, 총장님 상 전에 저희 학교 엠디비 원우회장으로, 학생회장으로 수고하고 애쓰신 우리 최양순 전 원우회장에게 학교에서 주는 공로상이 있겠습니다. 최양순하고 앞으로 졸업생 앞으로. 상장 공로상 최양순, 천구백육십 년 십이월 이십팔일생. 이 사람은 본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목회학 엠디비 과정 전학년 동안 품행이 바르고 성적이 우수하며 원우회장으로서 그 공로가 큰 바 졸업을 기념하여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총장 김도경 박사. 다시 한번 크게 한번 박수해 주십시오. 아까 이비어 다 불렀는데 없다고 그래가지고. 어, 알았어요. 아, 그래요? 아까 말씀하셨어야 되는데 일단 상부터 좀 하고요. 네. 총장상 해당자가 되겠습니다. 우리 예. 아, 이사장님 상 먼저 나왔어요? 네. 이사장님 상 최병혁, 그리고 이름 부르겠습니다. 이은자 일어서세요. 이춘분, 방은정, 허정미, 유광수, 이용석, 이현아, 정정인, 고승현, 장현주, 송경민 다 자리에서 일어서십시오. 우리, 어, 학교에 계시는 동안에 열심히 공부하시고, 어, 그래서 상장이 있는데 이사장님을 대신해서 우리 윤호열 이사님께서 어, 전 이사장님이시며 지금 이사님이신 윤호열 이사님께서 어, 지금 황다니엘 이사장님은 여러 일정 때문에 학위 수여식에 참여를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신해서 대독하겠습니다. 상장 이사장상 최병혁, 천구백육십오 년 사월 십일생. 이 사람은 본 대학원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철학박사 사회복지 전공과정 전학년 동안 품행이 바르고 성실하며 학업에 충실히 임하였기에 졸업을 기념하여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이사장 황다니엘 박사 대독.
예, 저 지금 일어서신 분들까지 이사장님상 대상자입니다. 다 함께 크게 축하의 박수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총장님상이 있겠습니다. 대표 김성식 앞으로 오시고요. 황용호? 네. 아, 아무나 오세요. <laughs> 김성식이 일본에 있어서. 상장 총장상 김성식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오일생. 이 사람은 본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성, 성장자가 많은데, 예, 총장상 어, 수상자 호명하겠습니다. 황용호, 예, 신경애, 강민주, 서윤자, 김경수, 김경남, 송태영, 장장희, 사프프론, 변일주, 정자미, 김혜경. 예. 시상하겠습니다. 상장 총장상 김성식 천구백사십팔 년 십이월 오일생. 이 사람은 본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철학박사 피에이치디 전공과정 전학년 동안 품행이 바르고 성적이 우수하며 학우들 간 관계협력 도모의 타의 모범이 되어 졸업을 기념하여 이 상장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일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총장 김도경 박사. 크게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 계신 분들도 다 해당이 되겠습니다. 본래는 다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 본래는 한 분 한 분 다 해주셔야 되는데 에, 지금 시간도 많이 지나갔고 여러 상황 때문에, 그런데 뒤늦게 지금 학위 수여를 못 받으신 분들이 있다고 어, 아까는 말씀이 없으셨는데 있어서 잠시 좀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담심치료의 이비오, 변일주, 장자미, 장현주, 김윤미, 정미경, 이재희, 정문경, 위선빈 혹시 빠지신 분이요? 없습니다. 그러면 산림치유 상담 두 분 계시는데 김은옥, 조현숙 오셨습니까? 앞으로 오십시오. 그러면 내용이 네, 밑에 계십시오. 이름이? 예. 학위기 김은옥, 어, 문학석사 이하 동문.
또 한 분은 조현숙, 산림치유학 전공입니다. 조현숙, 조현숙 산림치유 전공 문학석사 이하 동문. 예, 또 빠진 분 계십니까? 졸업장을 못 받으신 분들 없으시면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모든 학위를 받으신 분 그리고 상을 받으신 분들에게 축하의 박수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저희 학교에 이제 졸업을 하시면 다 동문회에 가입을 하시는데, 이번에는 동문회에서 총동문회 회장이신 김양호 목사님께서 동문회장상을 어, 지금 한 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주혜경 앞으로 나오십시오. 상패 총동문회장상 성명 주혜경. 이 사람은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목회학 석사 엠디비 과정 전학년 동안 성적이 우수하고 타의 모범이 되므로 동문들의 마음을 담아 입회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총동문회 회장 김양호 목사. 네, 크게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우리 졸업하시는 모든 분들은 다 동문이셔서 우리 김양호 동문회장님 잠깐, 예, 우리 동문회에 이렇게 또 가입하셔서 활동하시고, 우리 여러분 이제 국적은 못 바꾸잖아요. 학적, 아, 국적 바꿀 수 있어요. 학적은 못 바꾸죠. 어, 국적도 바꾸는데 학적은 못 바꿉니다. 우리 대한신학대학원대학교 동문 되신 여러분들 같이 우리 동문회장님과 함께 우리 학교 발전을 위해서 다 같이 힘써 주십시오. 또 열심히 애써 주십시오. 박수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많이 기다리셨는데 우리, 어, 대한, 어, 신학대학원 지금 명예총장님이시며, 어, 지금 이사장님이 외국에 있어서 이사장 업무를 좀 대신하고 계시는 황원찬 명예총장님께서 인사의 말씀 해주시겠습니다.